흔들흔들? 괜찮아! 물속 균형 연습. 수중에서 하는 균형 연습의 이점은 다음과 같습니다. 첫 번째, 부력으로 인해 체중이 감소되어 관절의 부하가 적어집니다. 두 번째, 수압으로 인해 사방에서 압력이 가해져 자세 잡기가 쉬워지며, 세 번째, 저항으로 인해 넘어짐 발생 시 속도가 저하되어 부상 위험이 적습니다. 네 번째, 저항으로 인해 움직임 시 자연스럽게 힘이 들어가 근력 자극도 가능합니다. 물속 균형 연습. 첫 번째, 한 발 들고 균형 잡기. 벽 또는 난간 옆에서 발을 어깨 넓이로 벌리고 서주세요. 한쪽 무릎을 천천히 들어 올리고 반대 다리로 균형을 잡습니다. 무릎은 올리실 수 있는 만큼만 올리셔도 되며 최소 10초 정도 자세를 유지합니다. 동작을 통해 환측 체중 지지 연습 및 정적 균형 감각을 자극할 수 있습니다. 물속 균형 연습 두 번째, 계단 오르고 내리기. 벽 또는 난간을 앞에 두고 서주세요. 편한 발부터 스텝 박스 위로 올라가며 박스 위에서 3초 정도 자세를 유지합니다. 시작한 방향부터 10번 실시 후 발을 바꿔 동일하게 실시합니다. 동작을 통해 대퇴부 근력과 동적 균형 감각을 자극할 수 있습니다. 물속 균형 연습 세 번째, 아무것도 잡지 않고 기마 자세 유지하기. 벽 또는 난간을 등 뒤에 두고 발은 어깨 넓이로 벌립니다. 팔은 앞으로 올리시고 엉덩이를 내리면서 천천히 앉은 후 팔꿈치를 구부려 손을 팔꿈치에 닿게 해주세요. 자세는 최소 10초 유지해주시고 동작을 통해 대퇴부 및 체간 근력과 정적 균형 감각을 자극할 수 있습니다.
물속 균형 연습 네 번째, 기마 자세에서 팔 움직이기. 아쿠아 덤벨을 잡고 벽 또는 난간을 등 뒤에 두고 서주세요. 기마 자세를 만들고 손은 옆으로 벌린 후 덤벨을 고관절 쪽으로 내렸다가 올립니다. 덤벨을 내리고 올릴 때 자세를 유지하고 흔들림이 일어나지 않도록 복부와 대퇴에 힘을 줍니다. 동작을 통해 상체 근력 및 상하체 균형 감각을 자극할 수 있습니다. 운동하실 때 꼭 기억해 주세요. 가슴 깊이의 수심에서는 쇄골이 잠길 정도만 앉으셔도 됩니다. 또한 넘어짐이 발생할 때 물흡입 등 안전사고가 일어나지 않도록 붙잡거나 기댈 수 있는 곳 근처에서 운동하시기 바랍니다. 편안한 환경에서 지상보다 쉽게 균형 감각 증진 운동을 통해 더 편안한 일상을 만들어 보세요.